안녕하세요. 아이스버그를 만들어가는 A76의 대표 김태동입니다. 오늘날의 이직 및 채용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늘어나는 이직률과 글로벌 인재풀에서 적합한 인재를 찾고 검증하는 reference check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스버그는 바로 이 reference check 시장을 혁신하고자 합니다. 기존의 reference check는 비싼 비용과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reference check 솔루션들은 referee의 객관성과 검증하고자 하는 질문의 정확성과 적절성에 의문점이 제기되곤 합니다. 아이스버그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비지정 referee 소개 보상 모델을 도입하여 합리적인 비용 내에서도 후보자에 대한 객관적인 reference를 수집할 수 있고, 아이스버그가 제공하는 직무 및 역할을 맞춤형 질문으로 후보자의 역량과 태도 등 보다 정확한 검증이 가능해집니다. 아이스버그는 대한민국을 시작으로 일본 등 글로벌 HR을 혁신할 다양한 서비스를 전개하고자 합니다. 프라이머 배치와 함께 이 꿈을 더욱 빠르게 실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버그와 함께 채용의 미래를 바꾸세요. 감사합니다.